유월 일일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사남매 아이들과 고구마 심기 합니다.
흙을 이렇게 썼어.
네.
썼으면 여기서
그냥 우리는 이쪽 하자.
해봐. 응, 아니, 탑을 눕혀야지. 잠깐만. 여기 뜰 때도 이 덩어리가 지면 안 돼.
엄마 이거 맞아?
네.
이렇게 딱 놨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떴지.
네.
여기서
사이에 친구들.
흙이 괜찮아 보이는 거는 그냥 여기서부터 거리 가면서 이제 앞에서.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렇지, 잘했어. 응, 잘했어. 어. 여기, 여기, 여기서 가면, 요, 자, 여기서 탑을 잡고, 쭉, 이렇게. 좀 더 붙고, 응.
보여, 보여.
응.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이거?
응. 요러면, 요러면, 요러면 잘 거지. 그렇지. 쭉 찔러서 넣어, 옆으로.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옆으로 넣고 이걸 꽉 눌러줘야 돼.
옆으로.
발로 밟아도 돼. 그거는. 발로 밟아도 될 정도야. 이게, 자, 쭉 들어갔지?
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쭉 다 들어갔잖아.
예.
너 좀 덜 들어가도. 근데 요게 이리 떨어지면 비닐에 닿으면 안 돼.
예.
뜨고 주고 요리 올려놔야 돼.
예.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쭉 집어넣으면 들어가잖아. 꽉 눌러주고. 그 다음에 작은 거는 좀 가까이 심어주고 이렇게. 이 고구마 옆으로 가서 밑에 이렇게 달리는 거거든. 쭉 들어가자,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그리고 축에 닿으면은 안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꺾어서 끝에 상관없어. 잘 들어가니까.
왜?
막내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오, 어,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하라 그랬어? 꼭
먹히고요. 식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심어보니까 어때요?
재밌네요.
재밌어요?
고맙네요.
오늘은 심고 다음에는 우리 가, 고구마 캐러 와야 돼요.
네.
좋아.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 어, 자, 또. 아주, 아주 잘해. 자, 여기 해봐. 쭉쭉쭉쭉. 가다 끊겼지?
네.
그러면 안 돼. 그럼 얘가 힘이 없거든. 얘가 죽을 수가 있어. 다시 그 자리는 되지 않아. 비닐인데 여기다가 다시 해가지고. 자, 밀어봐. 쭉 밀어. 누르지 말고. 그렇지. 그리고 밀어. 또 끊어졌지? 너무 다시 한번. 음. 음. 자, 다른 해봐. 음. 자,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더, 더. 됐어. 밟아. 발로 한번 밟아주고. 오케이. 한번 밀어봐. 응. 쭉 밀어. 쭉 밀어. 됐어. 딱딱하게 들어가면 발로 한번 밟아주고. 오케이. 왜냐면은 드물게 심으면 굵은 게 나오고 달게 심으면 작게 나온다 생각하면 돼.
네.
근데 좀 더 다, 요, 촘촘히 심어, 촘촘히.
음, 음. 촘촘히? 어, 촘촘히.
음. 여기 보면 이런 데 봐봐. 이런 데 한 포기 더 심어야 되거든. 여, 여기 더 심어야 될 정도잖아.
아, 그래요?
여기도.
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잘한다.
자, 고구마 어떻게 심는 거죠? 알려주세요.
이쪽에 다가 이걸 걸고 눕히 눕히면서 이렇게
눕혀서.
오, 아주 잘한다.
발로, 발 아니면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어머?
어, 이거 아닌데?
고장났다. 대무사.
잘했어요. 비닐에 이렇게 올라가져 있으면 탄대. 타서 죽어, 이렇게.
그럼 좀
오, 좋았어. 그리고 발로 밟아. 손으로 가지고 안 돼.
아, 발로.
발로 밟아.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오, 잘하고 있어.
눈물이 나. 한 이쯤?
이거 나중에 고구마 캘 때도 와서 다 캐야 돼.
응.
네.
풀밭이 되더라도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왜 이렇게
됐어, 됐어. 그러면 됐어. 드물게 심으면 큰 게 나오거든. 큰 거는 이제 그 이렇게 전 부쳐 먹기도 하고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네네.
그게 또 그 장점이 있어.
그쵸. 네. 네. 이,
그리고 어차피 여기 뭐 약을 안 쳤기 때문에 어차피 안에 벌레가 또 좀 먹고, 그리고 우리 또 절반 먹고 그런다 생각하면 돼.
네. 네. <laughs> 이 품종이 뭐예요?
뭐 베니하루카라고 해가지고 꿀고구마.
아, 꿀고구마.
응.
꿀고구마 맛있죠. 모두 모두 잘했어요. 고구마 심어보니까 어때요?
너 예전에 한 거 같은데.
예전에 해봤어?
그 아빠가 하지 않았나?
어.
유월 일일 심었으니까 사 개월 뒤에 수확할 수가 있어.
네.
그럼 쉽게 얘기해서 시월 일일이면은 수확할 수 있어.